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항상 만족을 드리려 노력하는 중고노트 사십구입니다. 최근 고객님들의 많은 사랑 덕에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최근 유독 애플 제품 매입 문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아이패드에 맥북까지 한꺼번에 매입을 문의 주신 고객님이 계셨는데요. 대학교 입학 선물로 친척분들께 선물 받았지만 이미 쓰고 계시던 제품이 있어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 미개봉 제품 판매 문의를 주셨어요. 물론 저희 중고노트 사십구에서는 아이맥, 아이패드, 맥북, 맥미니 등 모든 애플 제품들을 구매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편하게 집에서 퀵으로 물건을 보내시고 당일 입금을 받아가셨답니다. 저희 중고노트 사십구에서는 퀵비, 택배비 모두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 요즘같이 외출하기 꺼려지는 시대 멀리 나올 필요 없이 편하게 집에서 판매가 가능합니다. 도착하는 즉시 검수에 당일 계좌 입금까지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사용하지 않던 미개봉 애플사 제품들 집에서 먼지만 쌓여가고 있다면 이 기회에 찾아서 돈 한번 벌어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